안녕하세요. 배움을 드리는 프로 배우리입니다. 우리가 그린 주변에 왔을 때 참 어프로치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아, 이번엔 한번 붙여가지고 파를 한번 해봐야 되겠는데? 라는 마음을 가지고 어프로치를 하지만 막상 그런 부분들이 잘 되지 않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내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쳐야 되는지 정확히 모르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그린 주변 어프로치, 좀 잔디가 길 때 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잔디가 길 때? 어, 나는 그렇게 뭐 긴 풀에서 칠 일이 없는데? 라고 생각을 하는 골퍼분들이 계시겠지만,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는 골퍼분들이 골프를 대한민국에서 즐기신다면 무조건 이 영상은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요, 잔디가 한참 좋은 뭐 한 오월, 유월 그리고 한 구월, 시월을 제외하면 나머지 기간엔 잔디가 길 수밖에 없습니다. 겨울 시즌에는 잔디는 죽어서 숨은 죽어 있지만 죽은 잔디들 위에 공이 얹혀 있고 묻혀 있고 이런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오히려 러프와 비슷한 힘이 없는 러프의 형태에서 많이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여름 시즌이죠. 칠월, 팔월, 구월, 요즘에는 구월 달까지도 굉장히 더워서 잔디를 짧게 깎을 수가 없습니다. 온도도 워낙 높고 태양도 세고 가끔 뭐 비가 많이 오기도 하고 너무 안 오기도 하는 이런 좀 악조건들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시기엔 잔디를 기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한국 잔디, 즉 조선 잔디의 특징이 위로 자라나기 때문에 하루 이틀만 잔디를 짧게 자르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마치 러프에서 치는 것과 같은 현상으로 어프로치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평상시에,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골프를 많이 즐기는 골퍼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영상을 보시고 어프로치를 해보시면 보다 쉽게 핀에 붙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지금처럼 이렇게 러프에 공이 예쁘게 떠 있을 때는 고민하지 마세요. 그저 마음 놓고 치시면 되고, 그리고 실제로 시합 때나 그렇게 뭐 게임을 하실 때는 하시면 안 되지만 손가락으로 한번 이 공 밑에를 찔러 보세요. 그럼 지금 보면 제, 제 손가락이 아예 지금 공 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깊이만큼은 이 잔디 아래 공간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저 그만큼 공간, 티에 올라가 있다 생각을 하고 그냥 공만 마치 이렇게 쭉 긁어내듯이 쳐주시면 돼요. 그럼 뭐 큰 무리 없이 맞추실 수가 있습니다. 이 어프로치가 공이 떠 있을 때는 뭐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이건 뭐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냥 놓고 이렇게 그냥 그저 긁어내기만 하면 공이 아무렇지도 않게 맞아 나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공이 떠 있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이렇게 좀 잠겼을 때, 그래서 클럽을 놓는데 어? 공 뒤에 딱 놔지지 않고 어, 지금처럼 이렇게 잔디가 많이 껴서 맞아요. 이럴 때가 무지 어려운데, 한국에서 골프를 즐기시면 연중에 한 오, 육 개월 이상은 이런 상황을 맞이하게 하게 됩니다. 특히 세컨 샷이 그린에 잘 올라가지 않는 하이 핸디 골퍼일수록 이런 상황들을 많이 만나겠죠. 그런데 이런 러프에 들어왔을 때, 지금처럼 공이 잠겨 있을 때 대부분 한 선택이 헤드를 이렇게 닫고 치거든요. 근데 러프에서 지금처럼 헤드를 닫고 어프로치를 하게 되면 공이 왼쪽으로 가기도 하지만요, 말도 안 되게 런이 많이 발생합니다. 우선 러프에서는 기본적으로 공을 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잔디가 껴서 맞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잔디가 껴서 맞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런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근데 헤드까지 닫아요. 더 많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 뭐냐면요, 러프의 풀의 양에 따라서 굉장히 랜덤하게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풀이 없으면 헤드가 닫혀 맞고 백스핀 양이 줄어들어서 무한대로 멀리 가는 공들이 나올 수 있지만, 반대로 풀이 조금 빽빽한 상황에서는 저렇게 아주 세게 나가는 것이 아니라 박혀있는 공을 이렇게 쳤을 때 헤드를 닫고 치면 이렇게 풀이 껴서 맞아서 마치 털썩처럼 날아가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실제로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요 상황을 잘 인지하지 못해서 그래요. 자, 이렇게 공이 잠겨 있을 때는요, 헤드를, 이게 일반적으로 어프로치를 할 때 올바른 정렬이라고 한다면 헤드를 살짝 열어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많이 연 거지만 실제로 이렇게 많이 열 필요 없이 완전히 스퀘어가 아니라 아주 조금만, 완전 스퀘어 아주 조금, 요 정도만 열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평상시 어프로치 거리감하고 똑같이 치시되 한 오 미터 정도만 더 가게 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 미터 정도 넉넉하게 가게 치되 스윙을 강하게 하시는 게 아니고 조금 멀리 가는 크기로 대신 전체적을 좀 부드럽게 클럽이 좀 우아하게 다닐 수 있도록 해주시면 저항이 있어도 저항이 없어도 조금은 수월하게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러프에서는 정확한 컨택 자체를 만들어낼 수가 없고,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잔디의 빽빽함에 따라서 너무 이 왔다 갔다 하는 게 크기 때문에 정확한 예측을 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클럽을 열어주고 모든 부분들을 없애는 거예요. 클럽을 열어서 자연스럽게 좀 빠져나가게 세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은 큰 듯한 평상시보다 한 오 미터 정도 더 갈 크기로 이렇게 어프로치를 해주시면 굉장히 떴음에도 지금 공이 스핀이 먹는 게 아니라 떨어져서 많이 굴러가잖아요. 이런 형태의 어프로치가 돼요. 그러니까 러프에서는 공이 떠서 가는데 스핀은 없어요. 그게 왜 그러냐? 잔디에서 이 그루브 사이에 공과 클럽 사이에 잔디가 끼다 보니까 백스핀 양이 줄어들고 그래서 높이 뜨고 많이 가는 이런 현상들이 발, 발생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잔디의 종류나 잔디의 빽빽함에 따라서 어떨 때는 지금처럼 멀리 가기도 하고 어떤 때는 안 나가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바뀐 게 아니라 뭐 요 정도다. 그래서 아까처럼 클럽을 똑같이 놨는데 딱 놔지지 않고 분명히 풀은 끼긴 껴요. 근데 아까보단 좀 덜 끼죠. 이런 상황 같은 경우에는 자신 있게 치게 되면 진짜 엄청나게 멀리 가요.
전체적인 움직임을 강하게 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클럽 페이스는 평상시보다 조금 오픈한 상태로 쳐준다. 이 모든 것이 이 상황에서 나올 수 있는 많은 실수들을 예측을 하고 대응하는 겁니다. 클럽을 열어주는 것은 저항을 좀 줄여주는 것이고, 아무래도 러프는 그냥 페어웨이보다는 저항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스윙 크기는 한 오 미터 정도 크게 가져가 줘요. 하지만 그냥 단순히 더 멀리 가게 쳐버리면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백스핀이 줄어들면서 높이 뜨고 멀리 가는 공들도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그런 플라이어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조금은 부드러운 어, 스윙 스피드를 보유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린 주변 어프로치를 하시면 보다 쉽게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방법들을 가지고 플레이를 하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 방법은 앞서 저희가 예전에 설명드렸던 그 경사지 어프로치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단순히 그린 주변에서만 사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페어웨이, 즉 세컨 샷 지점에서도 동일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컨 샷 지점에서도 풀의 종류나 풀의 빽빽함, 그러니까 이 잔디의 저항에 따라서 조금은 더 세게 치기도 하고 오히려 더 부드럽게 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경우에는 더 멀리 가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터무니없이 안 나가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상황들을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어야 그나마 비슷하게 플레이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그린 주변 플레이들을 이해를 하고 이 골프를 즐기시다 보면은 훨씬 더 샷에 적용하는 것도 쉬워지시니까요. 평상시에 이제 그린 주변에 대해서 좀 불안함이 있으셨다, 잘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셨던 분들은 러프에서는 클럽 페이스를 좀 그저 열어주고 한 오 미터 정도 더 갈 스윙 크기로 전체적인 우아한 움직임을 만들어내서 어프로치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치시면 좋은 골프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